비켜봐, 비켜봐, 비켜봐. 나오 들어가지 마. 자, 너 엄마도 이제 집에 들어가야 되겠다. 도망갔어. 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럭키 일로 와. 럭키야, 나와, 나와. 옳지. 가자, 가자, 가자. 꼬맹이들 들어가자, 들어가자. 꼬맹이들 들어가자. 한 놈, 두 놈, 세 놈, 네 놈, 다섯 놈 다 어디 갔노? 어, 미안, 미안. 아, 저기 있구나. 일로 온나. 일로 와라. 꼬맹이들. 꼬맹이들. 이리 와. <coughs> 자, 하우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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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우스. 둘, 넷, 여섯, 일곱, 여덟, 한 마리 더 올렸어. 막내 들어와. 막내 일로 들어와. 응, 들어왔나? 둘, 넷, 여섯, 일곱, 여덟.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한 마리 여 안에, 저 안에 들어가 있네. 럭키, 럭키 방에 있네.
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좋아요, 구독도. 아이고, 100분이 넘게 해주셨네. 너들 오지마, 올라오지마, 이 자식들아. 그냥 자, 이제 엄마한테 옆에 가자. 이제 잘 시간이야. 얼른 자. 달마시안 같다, 왜 보면. 좀 느낌이 달마시안 같다는 느낌? 응, 한놈 왔다. 자, 잠깐만 와봐. 들어와. 옳지. 둘, 넷, 여섯, 여덟, 아홉. 끝. 아이고. 아니요, 아니요. 이렇게 여기 있어요. 밖에 있어요. 이제 애들 다 지자리에 다 들어왔습니다. 애들 지금 각자 있는 방으로 다 들어갔어요. 어, 복순이 나왔어? 복순아, 복순아. <laughs> 나갈라 했는데 들어갔다 다시. 어, 문이 다 깨있네? 이러면서. <laughs>